안녕하세요. 사십 대 이상의 운동을 쉽고 친절하게 알려드리는 친절한대학 이선의 트레이너입니다. 오늘은 우리의 뱃살과 체지방을 활활 태울 수 있는 유산소 운동 루틴을 알려드릴게요. 오늘 운동은 특히 뱃살 빼는 데 효과적인 운동이에요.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여덟 가지 운동으로 준비했으니까 저랑 끝까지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. 혹여나 운동을 하다가 힘들어서 못 따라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중간중간 쉬면서 하셔도 되니까 할 수 있는 만큼만 끝까지 따라해보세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 운동은 주먹 쥐고 대각선으로 팔 뻗기 동작입니다. 먼저 지지하고 있는 다리 무릎을 살짝 접어주시고 반대쪽 다리 옆으로 뻗음과 동시에 뻗는 쪽 다리의 손을 사선으로 뻗어주시면 돼요. 돌아와주고 또 반대쪽으로. 이 동작은 우리 팔다리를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조금 더 몸통 힘을 가지고 팔은 내 등에서부터 뻗어지고 다리는 엉덩이에서부터 뻗어지는 느낌을 찾아주면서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좋아요. 자, 가볼까요? 가볍게 리듬을 타면서 앉아주면서 팔도 정말 대각선으로 쭉쭉 멀리 멀리 뻗어보세요. 호흡은 뱉으면서 팔다리를 뻗어내는 걸 추천드릴게요. 양손은 마치 내가 계란을 가볍게 쥐고 있다 생각하면서 주먹을 움켜잡은 상태로 멀리 한번 뻗어주시면 됩니다. 가볍게 앉는 쪽 다리에 축이 무너지지 않게 정중앙을 유지한 상태에서 우리는 계속 동작을 하고 있어요. 중앙축에서부터 다리는 옆으로, 팔은 대각선으로 뻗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조금 더 쉽게 운동을 이어가실 수 있습니다. 다음 동작은 팔 들며 무릎 들기 동작입니다. 무릎을 가슴 쪽으로 들어줄 때 양팔을 만세해 주시고요. 그리고 다리를 내려줄 때 두 팔을 엉덩이 뒤쪽으로 쭉 뻗어내는 동작이에요. 그래서 복부 힘으로 다리를 들고 팔을 뒤로 보낼 때는 등의 힘으로 쭉 하고 한번 뻗어내는 동작을 연결시켜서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가볼게요. 자, 이 동작은 한 다리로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중심이 잡힐 때까지 조금 천천히 움직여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팔을 움직이는 것도 정말 내가 길게 뻗고 뒤로까지 등의 힘까지 꽉 조여주는 느낌을 한번 느껴보세요. 다리를 올리는 힘은 우리 복부 힘으로 가능하면 많이 높게 한번 당겨주시고요. 조금 힘드신 분들은 다리를 많이 높지 않아도 내가 할 수 있는 범위를 지정해서 다리를 들어주시면 좋아요.
복부 운동도 되고 우리 팔뚝 뒷면 라인도 정리가 되는 동작입니다. 크게 크게 움직여보세요. 다음 동작은 제기차기 하며 발목 터치하는 동작입니다. 제기차기 동작 아시죠? 한 다리를 들 때 반대손으로 발목을 터치해 주시면 돼요. 또 반대쪽으로 이렇게. 이 동작은 무릎을 많이 바깥쪽으로 벌려주면서 배꼽 쪽으로 당겨주신 동작으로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가보겠습니다. 자, 다리가 많이 못 올라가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내가 몸이 숙여지기보다는 가능한 만큼만 다리를 올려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 동작은 조금 더 내가 무릎을 바깥쪽으로 열려고 하고 많이 가져오려고 하면 복부 근육도 많이 생기고 그리고 고관절의 가동성도 확보가 되는 동작이니까요. 지금은 잘 안 되더라도 저랑 계속 반복 반복하면서 가동성을 확보하는 데에 도움을 또 받으시기 바랄게요. 좀 에너지 있게 후 하고 당겨봅니다. 자, 우리 십 초만 더 유지. 조금 힘든 동작이죠. 다음 동작은 발차기 하며 허벅지 터치하는 동작입니다. 양손은 이렇게 포개인 상태에서 만세해 주시고요. 그대로 한 다리를 앞으로 뻥 차면서 허벅지 터치해 주시면 돼요. 이 동작도 우리 번갈아 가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다리를 올릴 때도 정말 몸에서부터 뻥 차듯이 에너지 있게 쭉 올려보세요. 혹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기 힘드신 분들은 한 다리로 우리 삼십 초 진행하고 반대 다리 삼십 초 진행하는 방법으로 균형을 조금 더 잡고 동작을 해주셔도 괜찮아요. 다리는 내가 올릴 수 있는 만큼 정말 뻥 하고 차보세요. 한 다리씩도 힘드신 분들은 우리 한 손은 의자나 벽을 잡고 진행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. 마찬가지로 우리 다리를 올리는 힘은 복부 힘으로 뻥 높게 차 올려봅니다.
다음 동작은 골반 상체 비틀기 동작입니다. 이 동작은 가볍게 뛰는 동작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. 먼저 내 손은 이렇게 가시면서 가슴은 반대쪽으로, 골반도 반대쪽으로 통통 튀면서 동작을 진행해 주실 거예요. 가볍게 뛰는 동작을 통해서 우리는 조금 더 체지방을 태우는데 효과적으로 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가볍게 통통 제자리에서 높게 뛰지 않으셔도 되고요. 최대한 내 몸을 좌우로 흔들면서 동작을 진행해 주실게요. 팔도 양옆으로 쭉쭉 뻗는 동작으로 연결시켜서 가시면 조금 더 몸에 열이 날 거예요. 만약에 이렇게 뛰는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뛰는 거 없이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가슴을 더 돌려주는 동작으로 대체하고 가셔도 괜찮아요. 땀이 점점 많이 날 거예요. 무리 되지 않게끔 가볍게 움직여주시되 회전은 조금 크게 크게 만들어주시면 좋습니다. 귀여운 동작이죠. <laughs> 다음 동작은 가볍게 앉아서 상체 비틀기 동작입니다. 두 다리는 어깨 넓이 정도로 넓게 벌려주시고 발끝의 방향은 사십오 도로 돌려줄 거예요. 양손은 머리 뒤에 손을 받쳐준 상태에서 살짝 반만 앉은 상태에서 키를 유지할 거고요. 거기서 우리는 가슴을 한 방향으로 돌렸다가 돌아오고 또 반대 방향 돌렸다가 돌아오는 비트는 동작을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대로 회전 움직임을 만들어 보세요. 우리 회전할 때 골반이 같이 이렇게 돌아가지 않는지도 체크해서 정말 내 배꼽 위에서 몸이 돌아가는지도 한번 신경 써주시면서 동작을 이어가시면 좋아요. 혹시 이렇게 내가 머리 뒤에 손을 받치고 있는 게 불편하신 분들은 어깨에 손을 대고 회전하는 방법으로 변형하고 가셔도 괜찮습니다. 이 자세는 앉은 키를 유지하는 게 핵심이에요. 그래서 우리 좀 더 하체 근력 강화에도 초점을 맞춰서 복부 힘으로 몸을 한번 비틀어 봅니다.
내쉬면서 회전해주세요. 다음 운동은 무릎 접으며 팔 접기 동작입니다. 두 가지 동작이 믹스가 되어 있어요. 만세에서 준비해 주시고요. 무릎을 앞으로 접으면서 팔도 앞으로 접었다가 다시 만세에서 돌아오고 이제 무릎을 옆으로 접을 때 팔도 옆으로 접어주실 거예요. 두 번씩 끝나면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가볼게요. 다리를 앞으로 접을 때는 우리 복부 힘으로 접어오고요. 다리를 옆으로 접을 때는 옆구리 힘도 한번 사용이 되는 걸 느껴보세요. 마찬가지로 내가 다리가 접, 접는 걸 깊게 가져오기 위해서 상체를 숙이진 않을게요. 몸은 세운 상태를 유지하면서 천천히 움직임을 만들어 보세요. 손바닥이 마주보게 팔꿈치를 접었다가 손바닥을 저를 보여주면서 옆으로 벌려줘서 당기듯이 가져오시면 돼요. 꾹 하고 당기는 내 팔 등의 힘도 느껴주시면 좋겠죠. 다음 동작은 옆구리 늘리고 수축하기 동작인데요. 두 다리는 아까처럼 골반 넓이보다 넓게 벌려주신 상태에서 한 손은 머리 뒤를 받쳐주시고요. 반대 손을 뻗으면서 우리는 옆으로 몸을 기울여 줄 거예요. 그리고 아까처럼 팔을 당기면서 그 방향으로 쭉 옆구리 힘으로 쥐어짜주시면 돼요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내 지지하는 발에서부터 손이 멀어졌다가 길어지게 옆라인 힘으로 수축해주는 동작입니다. 자, 자세 잡아주시고 출발해 볼게요. 길게 늘렸다가 쭉 당기듯이 수축해 보세요. 마지막 운동이죠. 앞서 우리 뛰는 동작도 나오고 몸을 크게 크게 많이 움직였기 때문에 지금 아마 땀도 많이 나셨을 거고 지쳐 있으실 것 같아요. 우리는 최대한 힘을 내서 끝까지 저랑 함께 옆구리까지 잡아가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 볼 거예요. 쭉 뻗었다가 가져오고 내 몸이 옆으로만 움직이는 것도 느껴주고 동작을 해주시면 좋아요. 길게 뻗어주고 쭉 하고 가져오면 수축해주고 등의 힘으로 팔꿈치 당겨주면서 옆구리 힘으로 몸을 기울어주시면 돼요. 한 번 더 갈게요.
첫 번째 운동은 주먹 쥐고 대각선으로 팔 뻗기 동작입니다. 자, 가볼까요? 가볍게 리듬을 타면서 앉아주면서 팔도 정말 대각선으로 쭉쭉 멀리 멀리 뻗어보세요. 호흡은 뱉으면서 팔다리를 뻗어내는 걸 추천드릴게요. 양손은 마치 내가 계란을 가볍게 쭉 쥐고 있다 생각하면서 주먹을 움켜잡은 상태로 멀리 한번 뻗어주시면 됩니다. 가볍게 앉는 쪽 다리에 축이 무너지지 않게 정중앙을 유지한 상태에서 우리는 계속 동작을 하고 있어요. 중앙축에서부터 다리는 옆으로, 팔은 대각선으로 뻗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조금 더 쉽게 운동을 이어가실 수 있습니다. 다음 동작은 팔 들며 무릎 들기 동작입니다. 자, 가볼게요. 자, 이 동작은 한 다리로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중심이 잡힐 때까지 조금 천천히 움직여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팔을 움직이는 것도 정말 내가 길게 뻗고 뒤로까지 등의 힘까지 꽉 조여주는 느낌을 한번 느껴보세요. 다리를 올리는 힘은 우리 복부 힘으로 가능하면 많이 높게 한번 당겨주시고요. 조금 힘드신 분들은 다리를 많이 높지 않아도 내가 할 수 있는 범위를 지정해서 다리를 들어주시면 좋아요. 복부 운동도 되고 우리 팔뚝 뒷면 라인도 정리가 되는 동작입니다. 크게 크게 움직여보세요. 다음 동작은 제기차기 하며 발목 터치하는 동작입니다. 자, 가보겠습니다. 자, 다리가 많이 못 올라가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내가 몸이 숙여지기보다는 가능한 만큼만 다리를 올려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 동작은 조금 더 내가 무릎을 바깥쪽으로 열려고 하고 많이 가져오려고 하면 복부 근육도 많이 생기고 그리고 고관절의 가동성도 확보가 되는 동작이니까요. 지금은 잘 안 되더라도 저랑 계속 반복 반복하면서 가동성을 확보하는 데에 도움을 또 받으시기 바랄게요. 좀 에너지 있게 후 하고 당겨봅니다.
자, 우리 십 초만 더 유지. 조금 힘든 동작이죠. 다음 동작은 발차기 하며 허벅지 터치하는 동작입니다. 다리를 올릴 때도 정말 몸에서부터 뻥 차듯이 에너지 있게 쭉 올려보세요. 혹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기 힘드신 분들은 한 다리로 우리 삼십 초 진행하고 반대 다리 삼십 초 진행하는 방법으로 균형을 조금 더 잡고 동작을 해주셔도 괜찮아요. 다리는 내가 올릴 수 있는 만큼 정말 뻥 하고 차보세요. 한 다리씩도 힘드신 분들은 우리 한 손은 의자나 벽을 잡고 진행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. 마찬가지로 우리 다리를 올리는 힘은 복부 힘으로 뻥 높게 차 올려봅니다. 다음 동작은 골반 상체 비틀기 동작입니다. 자, 가볍게 통통 제자리에서 높게 뛰지 않으셔도 되고요. 최대한 내 몸을 좌우로 흔들면서 동작을 진행해 주실게요. 팔도 양옆으로 쭉쭉 뻗는 동작으로 연결시켜서 가시면 조금 더 몸에 열이 날 거예요. 만약에 이렇게 뛰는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뛰는 거 없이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가슴을 더 돌려주는 동작으로 대체하고 가셔도 괜찮아요. 땀이 점점 많이 날 거예요. 무리 되지 않게끔 가볍게 움직여주시되 회전은 조금 크게 크게 만들어주시면 좋습니다. 귀여운 동작이죠. <laughs> 다음 동작은 가볍게 앉아서 상체 비틀기 동작입니다. 자, 그대로 회전 움직임을 만들어 보세요. 우리 회전할 때 골반이 같이 이렇게 돌아가지 않는지도 체크해서 정말 내 배꼽 위에서 몸이 돌아가는지도 한번 신경 써주시면서 동작을 이어가시면 좋아요. 혹시 이렇게 내가 머리 뒤에 손을 받치고 있는 게 불편하신 분들은 어깨에 손을 대고 회전하는 방법으로 변형하고 가셔도 괜찮습니다.
이 자세는 앉은 키를 유지하는 게 핵심이에요. 그래서 우리 좀 더 하체 근력 강화에도 초점을 맞춰서 복부 힘으로 몸을 한번 비틀어 봅니다. 내쉬면서 회전해주세요. 다음 운동은 무릎 접으며 팔 접기 동작입니다. 자, 가볼게요. 다리를 앞으로 접을 때는 우리 복부 힘으로 접어오고요. 다리를 옆으로 접을 때는 옆구리 힘도 한번 사용이 되는 걸 느껴보세요. 마찬가지로 내가 다리가 접, 접는 걸 깊게 가져오기 위해서 상체를 숙이진 않을게요. 몸은 세운 상태를 유지하면서 천천히 움직임을 만들어 보세요. 손바닥이 마주보게 팔꿈치를 접었다가 손바닥이 저를 보여주면서 옆으로 벌려줘서 당기듯이 가져오시면 돼요. 꾹 하고 당기는 내 팔 등의 힘도 느껴주시면 좋겠죠. 다음 동작은 옆구리 늘리고 수축하기 동작인데요. 자, 자세 잡아주시고 출발해 볼게요. 길게 늘렸다가 쭉 당기듯이 수축해 보세요. 마지막 운동이죠. 앞서 우리 뛰는 동작도 나오고 몸을 크게 크게 많이 움직였기 때문에 지금 아마 땀도 많이 나셨을 거고 지쳐 있으실 것 같아요. 우리는 최대한 힘을 내서 끝까지 저랑 함께 옆구리까지 잡아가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 볼 거예요. 쭉 뻗었다가 가져오고 내 몸이 옆으로만 움직이는 것도 느껴주고 동작을 해주시면 좋아요. 길게 뻗어주고 쭉 하고 가져오면 수축해주고 등의 힘으로 팔꿈치 당겨주면서 옆구리 힘으로 몸을 기울어주시면 돼요. 한 번 더 갈게요. 네, 여러분 이렇게 운동이 모두 끝났습니다. 진짜 너무 고생하셨어요. 운동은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. 오늘 운동이 많이 힘들었더라도 꾸준히 저랑 같이 운동하다 보면 언젠간 끝까지 함께하는 날이 올 거예요. 그럼 다음에도 좋은 운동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